근육의 감소를 막는 식품의 종류. 근육의 감소를 막기 위해서는 적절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이 근육 감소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닭가슴살, 연어, 콩, 견과류, 요거트, 계란 등이 좋은 식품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도 근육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우유, 참치, 새우, 계란 노른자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또한 녹차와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한 음식도 근육 감소를 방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 외에도 근육 감소를 막는 다양한 식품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들을 적절히 섭취하여 근육 건강을 유지할 수 있으며 꾸준한 운동과 함께 이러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일 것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들뿐만 아니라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들과 항산화제가 풍부한 음식들도 근육 감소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꾸준한 운동과 함께 이러한 다양한 식품들을 섭취하여 근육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식품들을 잘 조합하여 근육 건강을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여 신체를 보호하고 근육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더불어 근육 감소를 막기 위해 식습관과 함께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올바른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을 통해 근육 건강을 유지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갑시다. 지금까지 근육의 감소를 막는 식품이 종류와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러한 식품들을 적절히 조화시켜 섭취하면 근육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며 수분 섭취와 충분한 휴식도 중요합니다. 올바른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은 근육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근육 감소를 막기 위해 다양한 식품을 포함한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고 건강한 삶을 영위해보세요. 생각보다 쉽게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이니 지금부터 실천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함께 건강한 근육을 유지하며 삶의 질을 높여보세요.